안녕하세요. 저희 다 보여요, 님. 마이크 있으세요? 마이크 없어요? 저희 마 들리면 앉아보세요. C 눌러서 앉아보세요. 구독 누르셨습니까? 야, 여기 고인물 천지야, 미친놈아.
헤드야. 여기 고인물 천지라고요?
어, 여기 완전 챌린저 서버야. 다 존버, 사람들 다 존버해. 걸어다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다 건물마다 다 들어가 있어.
십오 하는데.
아씨. 완전 다들 우승에 눈 멀었다니까, 이 서버. 엿보지 못해.
그러므로 형, 우리 끝까지 살아서 만날래요?
어쩌라고 해, 병신 새끼야.
어, 급식이다. 하하!
감사합니다.
급식이다! 아하! 아하! 급식 목소리 들렸다. 급식이다. 아하! 아하! 급식이다. 급식이다. <laughs> 개 놀랐다. 세체딜이다. 세체딜 인정? 어, 뭐야, 권총만 빼고 권총템 다 나왔어. <laughs> 권총 없는 full parts. Surprise!
빨롬. 야, 이 야.
<laughs> 아, 날아갔어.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이런 걸 팔아? 어, 여기 있다. Surprise! Surprise! <clears throat> 서프라이즈! 어, 엄청 많이 내렸다. 여기 사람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너무 아깝다. 이거 쓰지. 아, 근데 이투기던데. 이투 깨졌겠지 당연히. 헤드 맞았으니까. 서프라이즈! 이투 갖다 주네. <clears throat> 와, 집마다 있어 이거 진짜. 완전 고인물 서버야. 챌린저 서버야. 나처럼 플레이하는 놈이 미친놈이지. 아, 저 사람들 정상이야 원래. 그지? 아까 이 집에 누가 꼬깃꼬깃해서 들어가던데? 안녕하세요. 저희 다 보여요 님. 마이크 있으세요? 마이크 없어요? 저희 마 들리면 앉아보세요. C 눌러서 앉아보세요. 배그 처음 하세요? 처, 어, 처음 하면 총 두 발. 아, 좋아요. 그러면 그냥 갈게요. 화이팅! 힘내세요.
죽이기 너무 미안하다. 그래 가자. <laughs> 귀엽다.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어. 아, 카카오 가니까 너무 웃긴 장면 많이 나온다 게임이. 우리 병아리 밟는 건 좀 아니지. 너무 잔인하잖아. 병아리 밟는 건 좀 아니지. 이거? 이거는 병, 병아리가 아니고 그냥 아니란 거 아니야? 아니야, 얘는 그냥 아니라는 거 아니야? 아니라는 거? 이건 그냥 아니란 거 같아. 맞네. 템 바꾸고 있었네. 고민이 길었네. 딱 보니까. 템이 많아서. 템, 아, 얘 고민할 만하다. 야, 템 가짓수 보니까 이거 고민, 고민할 만하네. 그죠? 고민할 만하네요, 이거. 어? 엠포 갑시다, 엠포. 요새 엠포를 연습하려고. 엠포가 디피에스가 높거든. 정확도는 좀 별로여도.
고마워.
병아리들 닭이 돼서 치킨 되기 전에 다 죽어버리네.
아, 뭔 소리야. 이런 사람들이 병아리라고? 아, 너 님들 어? 너무 사람을 만만하게 보는 거 아닙니까? 다 빠꼬수임 빠꼬수. <clears throat> 아니야, 내가 길동이를 알아. 아, 길동이 아이디 본명이야? 본명? 길동이 본명이 뭐였지? 이거 알았는데 내가 기억이 안 나네. 저 앞에 차 날아간다. 타, 타. <laughs> 진짜 있어. 왜 이렇게 웃기냐? 돌겠다. <laughs> 와, 길동이야 저거? 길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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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웃기네 진짜. 배린이 잡는데 소음기. 아닌가? 한 창문만 뚫어놨나? 옆집에서? 어, 없나 보다. 창문만 뚫어놨나 보다. 음, 존버가 너무 많아서 들어갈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항상. <clears throat> 고삼 배그해도 된다고? 그치, 고삼 배그해도 되죠. 근데 고삼 다른 의미로 지금 하면 안 되지 않을까? <laughs> 그렇지 않아? 고삼은 좀 다른 의미로 지금 하면 안 되지 않아요? 아니요, rating 올리려는 플레이가 아니라 지금 선택지가 없어요. 걸어다니면 죽어. 맞아 죽어. 너무 많아서 근처에. 근처에 버, 근처에 짱 박혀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걸어다니면 맞아 죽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얘 카카오 서버에서 하냐고? 아니요, 저는 둘 다. 각도 안 나온다? 돌아가자. 내 길동이의 유품 가지고 반드시 우승을 하겠어. 길동이의 유품. 테스트 플레이 아까 다 했어요.
아, 저 아래 루인즈에서 총 쏘고 싸우는데 루인즈를 진입하기가 좀 쎄한데 느낌이. 다음 일주 보고 결정합시다. 그리고 산맥이 나쁘진 않거든 솔직히. 오이씨, 뭐야 이거. 안전자 이렇게 뜨네. 차 없어도 되겠는데 지금? 왜 답? 멈춰봐. 고인물 스텝. 하지만 너도 네가 쏠라고 할 때는 움직일 것 같은데. 이뚝배기랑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이뚝배기? 아까 뛰던 애? 쟤랑? 내가 잡은 거 일뚝배기고. 루인즈의 총소리. 아, 프레임 떨어져. 특이하게 루인즈 잡혔네요? 루인즈 잘 안 잡히는데 원래?
루인지가 그렇게 잘 잡히는 곳이 아니거든. 안전지대가 좀 특이하네. 아홉 명 생존. 이쪽에서 오는 거 다 컷하고 들어가야겠네. 그냥 안 들어가고. 뒤통수를 늘 건강히 유지해야죠. 저 앞에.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저희 컷 안 됐을 것 같아요. 더 있을 것 같거든요. 이 뚝배기 꼈으니까 이제 그거 클리어거든요. 삼뚝 의문사는 이제 막았거든. 삼뚝배기 꼈으니까. 훌레. 저 앞에 사람 있죠. 더 있죠? 벡터. 잘 들어간 것 같은데? 빨리 와. 가야 돼. 고인물아. 저 능선 뒤에.
라스트. 두루루루루루루루. 나 삼투기죠. 믿고 버틴다. 들어와.
고마워. 머리큰 빅헤드님 hi 비카.
후! 나니아님 전화 고맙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야, 카카오 서버 진짜 고였다. 응? 진짜 못하는 초보랑 잘하는 사람들이랑 섞여있어. 음. 진짜 못하는 사람이랑 진짜 잘하는 사람이. 아, 야, 씨, 이거 뭐야? 과도한 게이밍은 정상적인 생활. 어? 저거 뭐야?